평생학교 서천꽃밭 달문moon 배진성 이어도공화국 꿈삶글 공공삼오. 평생학교 서천꽃밭 달문moon. 수많은 언어들과 무서운 말소리들, 고통의 소리들, 분노의 억양들, 크고 작은 목소리들, 손바닥 치는 소리들이 함께 어우러져 아수라장을 이루었고 마치 회오리 바람에 모래가 일듯이 영원히 검은 대기 속에 울려 퍼졌다. 나는 무서워서 머리를 움켜쥐고 말했다. 스승님, 저 들려오는 소리는 무엇입니까? 고통에 사로잡힌 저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스승님은 말하셨다. 지옥도 없고 명예도 없이 살아온 사람들의 괴로운 영혼들이 저렇게 처참한 상태에 있노라. 저기에는 하느님께 거역하지도 않고 충실하지도 않고 자신만을 위해 살았던 그 사악한 천사들의 무리도 섞여 있노라. 하늘은 아름다움을 지키려고 그들을 내쫓았고 깊은 지옥도 그들을 받, 받아들이지 않는데 그들에게는 사악함의 명예도 없기 때문이다. 단테의 신곡 이십육. 창구멍과 기왓장 내외 사이에 제목만 있는 시가 있다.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제목은 확실해 보인다. 짝수갑이란 시가 있는데 여기에 쓰지 않은 것인지 혹은 다른 어떤 이유가 있는지에 대하여 알 수 없지만 아홉 줄이 비어있는 것으로 보아 그 정도 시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 아, 짝수갑이란 제목이 심상치 않다. 내가 언젠가는 짝수갑이란 제목으로 시를 써보아야겠다. 윤동주 시인과 내가 짝수갑이 돼야만 하겠다. 짝이 돼야만 하겠다. 윤동주 시인과 내가 한 짝씩 수갑을 차고 함께 가야만 하겠다. 짝수갑 시를 쓰기 위해서 오늘은 간단한 메모를 한다. 짝수갑, 짝수갑이 무엇일까? 시 제목만 있고 시 내용이 없다. 짝수갑을 생각하다가 짝수갑과 건너마을을 썼다.
짝수갑은 어쩌면 시대적 상황을 반영한 시가 아닐까. 그래서 차마 이곳에 쓰지 못해, 못하지 않았을까 혼자 생각을 한다. 천구백삼십육 년 초 추정, 윤동주 십구 세, 십삼 짝수갑 이 동요는 일집에만 실려 있습니다. 제목만 있습니다. 윤동주 십삼. 계곡의 시는 결코 죽지 않습니다. 그것은 신비의 여인, 여인의 문은 하늘과 땅의 근원, 끊길 듯 하면서도 이어지고 써도 써도 다할 줄을 모릅니다. 제육 장 도는 신비의 여인, 현빈. 도의 여성적 특성, 도덕경 육. 빛은 자신을 보지 못했다. 어둠이 있었기에 그 존재를 알았다. 진짜 밝음은 스스로를 모를 때 피어난다. 숨의 연대기 제일 부 빛이 오기 전 창조의 어둠 오. 이름 없는 빛. 청람 김왕식 육. 하나. 길이었다. 덜 자란 몸으로 건너가는 징검다리. 어머니는 방물을 파셨고 새벽 샛강의 입김 자욱한 안개 속으로 떠나시곤 했다. 나는 담장 밑에 펼쳐놓은 꼬마 껍질에 쑥국 끓이기 놀이를 하며 자랐다. 노을만 어렵게 어렵게 감아들이던 바람개비가 스스로 바람결을 가늠할 수 있을 때 물오리를 기르기 시작했다. 파란 간지대 들고 오리떼를 몰아내던 골목이 심하게 흔들렸다.
어머니 뒷모습을 지우던 안개 속으로 하얀 꽁무지가 사라지고 나도 그 속으로 따라 날아가고 싶었다. 둘. 할아버지 산소가 보이는 징검다리 사이로 햇살이 주검처럼 부서지며 흘러갔다. 하류에서 한 몸으로 몸을 섞기 위해 지로사업 나가신 아버지가 무너진 둑에 묻히고 작업복이 천수답 허수아비 대, 허수아비에 내걸리던 날도 나는 그 저수지 둑에서 비비꽃을 뽑아먹고 돌아오는 길 가로수 구멍 속에 몇 개의 돌을 더 던져 넣었다. 어머니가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는 줄도 몰랐다. 그의 여름 장마는 담장의 발목을 적셨고 두꺼비 같은 우리 식구들은 한밤중에 회관으로 기어 올라갔었다. 셋. 학교 앞 코스모스를 기다리기를 즐겼다. 하악 종소리 사이로 보이는 형의 검정 고무신 앞은 발가락이 먼저 나와 있었고 생활보호 대상자 가족 앞으로 달려오는 옥수수빵과 건빵, 나는 그것이 좋았다. 우리는 물필통 속 몽당연필로 흔들리며 징검다리 건넜다. 끈이 풀리는 소리로 흘러가는 여울물 소리는 우리를 다시 묶어주었다. 그리하여 우리들은 징검다리를 잘도 건너다녔다. 넷. 수수깡으로 안경을 만들어 끼고 기차놀이하던 우리들은 그 새끼줄 속에서 자유로웠다. 우리들의 기차는 징검다리를 비로소 건너다녔고 오후에 서툰 기적소리 울리며 동구밖까지 나가 놀던 수아밥이 동생은 밤이 늦도록 돌아오지 못했다. 찾다가 찾아보다가 어린 집배원이 된 큰형도 동생의 소식은 가져오지 못하고 한때 건너가는 동네 아이들만 오래도록 바라보곤 했다. 다섯. 여울물 소리는 끈이 풀리는 소리였고 또다시 묶이는 소리였다. 방직 공장에 취직했던 누이가 파란 눈의 아이를 보듬고 돌아와 빨래터에는 방망이질 소리가 잠들지 않았고 헛발 짚은 어머니는 물속에 더욱 자주 빠지셨다. 배고픔과 어머니. 들판에 흐드러진 달맞이꽃 사이로 그렇게 어머니는 젖은 보름달을 이고 늦게 돌아오시곤 했다. 천구백팔십칠 년 예장문학상 당선작 징검다리 배진성 이.
나는 아직 본격적으로 이어도 공화국을 만들지 못하고 있다. 내가 꿈꾸는 이어도 공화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름다운 산이나 아름다운 섬이 있어야만 한다. 하지만 산이나 섬을 구하기는 쉬운 일이 아니다. 그래서 나는 우선 이어도 공화국을 만들기 위한 이어도 공화국 베이스캠프를 만든다. 그 전초기지를 나는 평생학교 혹은 달문moon 혹은 이어도 서천꽃밭이라고 부른다. 평생학교는 평화학교와 생명학교를 줄여서 부르는 이름이다. 그런데 때에 따라서는 이어도 공화국 베이스캠프를 그냥 이어도 공화국이라고, 공화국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나는 오늘 아침에 오랜만에 산책을 나갔다. 일곱 시가 되어도 조금 어두웠다. 퍼물 바로 옆 민박집 주차장에 버스가 서 있었다. 버스 안에는 불도 켜져 있었다. 가방을 등에 진 사람들이 보였다. 민박집 단체 손님들이 일찍부터 어디론가 출발하고 출발하려고 준비하는 줄 알았다. 자세히 보니 민박집 손님들이 아니었다. 좀 더 지켜보니 그들은 오늘 퍼물론의 유채 나무를 수확하려고 온 일꾼들이었다. 그들은 비, 김이 피어오르는 따뜻한 커피를 마시며 버스에서 내리고 있었다. 밭으로 사용되고 있는 논 입구에 모닥불을 피우고 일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평생학교 꿈숲에서 길 하나를 건너면 평생학교 꿈섬이 나온다. 화순은 강정과 함께 물이 많고 논이 많기로 유명하다. 옛날부터 일강정 이화순이라는 말이 전해져 오고 있다. 제주도는 평소에는 물이 없는 건천이 많은데 화순은 물이 마르지 않는 안덕계곡과 용천수들이 많다. 그리하여 물소리를 좋아하는 나는 물길을 따라 산책하는 것을 좋아한다. 물소리를 들으며 산책을 하고 돌아오면 언제나 마음속 깊은 곳까지 깨끗하게 씻겨진 나를 발견할 수 있다. 퍼물론으로 알려진 평생학교 꿈섬은 나는 연꽃단지로 만들고 싶은데 약 오천 평 되는 논 중에 이제 겨우 오백 평 확보하여 연꽃을 심고 관찰을 하는 중에 있다. 연꽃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꽃으로 늘 연꽃 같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중이다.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서 내가 다시 윤동주 시인을 만나는 이유는 하나다. 내 시의 출발점이었던 윤동주 시인을 다시 만나서 새롭게 점검하고 더욱 새롭게 다시 출발하기 위함이다. 세월이 많이 흘렀다. 내가 다른 곳에서 허송세월을 보내는 동안 세상은 많이 바뀌었고 우리나라 문학판 또한 많이 변했다. 그동안 윤동주 시인에 관한 자료들도 많이 정리가 되었고 나 또한 이제는 나의 문학을 정리하고 좀 더 객관적으로 나를 바라보아야만 할 때가 되었다. 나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그리하여 나는 이제 또다시 윤동주 시인의 촛불을 함께 들고 내가 가야 할 올바른 길을 찾아서 끝까지 가야만 한다. 윤동주 시인에서 출발하여 김소월, 한용운, 이육사, 백석, 정지용, 이상, 김영랑, 김수영, 이용학, 김종삼, 김춘수, 오규원, 정현종, 황동규, 이성복, 기형도, 신경림, 박노해, 김용택, 안도현, 이산화, 이재무, 이능표, 장석주, 김인호, 김도수, 이원규, 박도규, 박남준, 김대, 김세홍, 신병은, 박혜미, 나희덕, 김기택, 정끝별, 이병률, 문태준, 조현석, 김혜화, 김남권, 신휘, 현택훈, 김왕식, 이희국 많은 시인들의 장점들이 장점들을 배우면서 나의 문학을 완성해야만 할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나는 다시 자신을 더욱 객관적인 입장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이다. 나는 사실 겨우 출발만 하였고 문학의 길을 본격적으로 가지 못했다. 시인의 길을 제대로 가지 못했다. 그동안은 나의 과오를 철저히 분석하여 새롭게 출발하고자 반성하고 반성하고 또다시 반성하기 위하여 윤동주 시인의 촛불을 먼저 들기 시작하였다. 내 시의 출발점은 징검다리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서울 예대에는 두 개의 문학상이 있었다. 지금은 어떤지 잘 모르겠다. 학보사에서 주관하는 예대 문학상이 있었고 교지에서 주관하는 예작 문학상이 있었다. 이병률 시인은 예대 학보사 편집장이었다. 그리고 교지 편집장은 이기인 시인으로 기억하고 있다. 나는 그 당시 불교 동아리 예불의 회장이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이병률 시인은 예대문학상을 받았고 나는 같은 해에 예장문학상을 받았다. 그렇게 출발은 같았으나 지금은 너무나 먼 거리에 있다. 나는 앞으로 이병률 시인에게 많은 것들을 배워야만 한다. 이병률 시인에게 참으로 배울 점이 많다. 훌륭한 인격과 뛰어난 예술혼을 가진 아름다운 예술가에게 나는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을 배워야만 한다. 나는 오늘 누군가에게서 나의 아주 옛날 원고 사진을 받았다. 분명히 내가 마라톤 타자기로 직접 썼던 원고다. 그런데 왜 저 원고가 갈무리 문학회 사십 주년 기념식장에 있었을까? 어쩌면 나의 문학도 저 갈무리 문학회와 사십 년을 함께 했을 것이다. 어쩌면 그때 막 시작하는 갈무리 문학회 임호상 시인에게 보낸 것이 아닐까 생각된다. 그 어린 학생이 지금은 소리기획 사장이 되었고 여수살롱 대표가 되어 여수 중추적인 시인이 되어 있다. 세월이 참으로 빠르다.